고통을 아름답게 형상화하여 더욱더 슬픈 쓰레기 더미 일어나는 새들, 바람 한 점 없는 곳에서 까만 재들이 날린다. 그들의 대지위에서는 고통조차도 느리게 느리게 흘러간다. 새떼들의 꺼억대는 소리와 먹을 것을 찾는 누런 눈빛만이 빠르다. 작가는 의도적으로 뒷모습을 잡음으로 하늘을 향해 걸어가는 듯한 미학적 효과를 내었다. 검은 개미처럼 갈라진 벽틈 사이로 은근한 호흡을 내쉬며 숨 고르기를 했던 그녀는 그 소리로부터 지금도 피할 곳을 찾고 있다. 한때 그녀는 그늘을 드리워주는 큰 나무 아래서 깊은 잠에 취할 수 있기를 바랬겠지. 빛이 흐트러지면 나뭇잎이 떨리는 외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곳에서 쉬거나 가끔 새벽 오솔길을 걸으며 풀잎에 맺힌 이슬과 숨어서 피어나는 꽃들을 보고 싶어 했을 거야. 그의 단조로운 생활에는 덫을 놓는 사냥꾼의 눈초리도 없으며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감상에 젖는 시인의 눈빛도 살짝 문틈을 엿보는 맑은 눈망울을 가진 아이의 눈총도 없었다. 굳게 다문 입술에 미소를 머금고 힘없이 바라보는 그의 얼굴은 사랑했던 그 자신도 일찌감치 사라지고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그는 흐린 웃음을 지으며 어떤 고집이나 위협이나 불만이 없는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갈등하는 양심의 고뇌를 숨기려는 의도 없이 그대로 노출된 솔직한 얼굴이다. 그는 땅속에 조용히 묻혀 소문 없이 갑자기 사라진 자들의 이름 없는 묘소기에 저녁놀이 진하게 물들기를 기다렸을까. 점점 어두워지자 그녀의 그림자도 짧아진다. 흩어지는 추억의 그림자들을 붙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사랑은 허술해지고 침묵만이 견고하다. 침묵은 회한이 활동하는 시간, 입안에서 회한의 소리가 메아리친다. 이 사진을 보자마자 살바도르 달리의 그림 기억의 고집이 떠올랐다. 나뭇가지 축 늘어진 시계가 커다란 나뭇잎 모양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림이다. 시계에서 흘러내리는 눈물의 무게가 금속의 질감 때문에 고집스러울 정도로 무겁게 느껴진다. 영혼의 무게는 이십 그램, 인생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 그리고 고통의 무게는. 사막의 열기로 달구어진 땅을 맨발로 밟으며 그들은 달린다. 또 다른 절벽 끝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겁에 질린 듯 하면서 슬픈 듯이 애원하는 듯한 그녀의 눈빛과 그녀를 무작정 의지하여 따라 달려가는 어린 소녀의 순진성이 대비된다. 긴박한 순간 속도감이 느껴지는 이 사진을 보고 있노라면 파랑새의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듯하다. 살면서 헤어진 것을 꿰매고 떨어진 것을 연결해야 할 것들이 눈에 띈다. 사람과 사람과의 공간의 거리, 시간의 거리를 이어줄 무언가가 갈수록 멀어져가는 것들을 그대로 내버려둘 수는 없는 일이다. 열려진 단추구멍 사이로 서로의 세상들이 멀찌감치 들여다보인다. 나도 모르게 실눈을 뜨게 된다. 지금은 음흉스럽게 실눈을 뜨고 보아야 세상이 잘 보이게 되어버렸다. 이 여인은 눈먼 여인이다. 두려움과 경이로움이 엉켜져 있는 눈빛, 실눈을 뜰 필요 없이 너무나 많은 것을 봐버린 눈이다.
그래, 그대의 마른 영혼에도 하늘빛은 한결같이 푸르리라. 대낮의 적막이 풍경을 낯설게 한다. 우리 속에 감춰진 것들은 압축된 적막 속에 더욱더 낯설어진다. 낯선 것은 낯설게 두라. 나는 그대와 함께 서 있을 수 없다. 나는 그대의 메마른 목을 주시하면서 향긋한 책 냄새를 맡고 있는지 모른다. 다만 그대의 낯선 풍경에서 나는 뿌리의 떨림을 느낀다. 이 떨림은 생생한 아픔이다. 이 작품은 작가의 작품 중 최고인 것 같다. 압도적으로 슬픈 것을 압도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했다. 징꿈들의 행렬인 것 같은데 장엄함이 느껴진다. 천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의식을 치르는 제사장처럼 엄숙해 보인다. 지나치는 나그네들은 이를 바라보며 사소한 일상의 논쟁을 떠나 내부에 감춰져 있는 고요하고 엄숙한 평온 속으로 침잠하게 되리라.
Makes you wonder.